아, 카메라 되게 무서워하는데.
의자도 뒤로 빼고 의자도 뒤로 빼시고.
왜요? 제가 찍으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어때요?
응?
기분이 어때요?
너무 좋아.
나가?
어.
됐습니다. 아, 까비.
하셨죠? 네네.
네. 지각쟁이.
어, 시작 전에 소감 한마디씩 해주세요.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가지고 떨리네요.
뒤로 할까요? 아니면은 아, 맨 마지막에 할까요?
잘할 수 있죠?
모르겠어요. 할 수 있다?
아.
오케이.
시작하기 전에 소감 한마디만.
<laughs> 재밌을 것 같습니다.
끝이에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니요.
음.
어, 네, 즐거울 것 같습니다. 끝입니다.
재밌게 하겠습니다.
네.
네. 유 언더바 댕 언더바님이 경기날 징크스가 따로 있을까요? 있다면 어떤 징크스가 있나요? 라고.
그 방송에선 차마 못했지만 팬들에게 더 추가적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네. 네. 네, 먼저. 먼저. 어, 짧은 시간이었지만 다 팬분들 질문 다 답장 못 해드린 것 같아서 죄송하고 그래도 다음에 코로나 끝나면 이제 경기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짧은 시간이었지만 재밌었고 어, 앞으로 남은 경기 열심히 해서 더 이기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 코로나 끝나고 경기장에서 뵙겠습니다.
일단은 팬분들 질문 많이 받았는데 다 답장 못 해드린 거는 좀 아쉽게 생각하고 있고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고 저희 누나는 이쁩니다.
정말 이뻐요?
정말 재밌었습니다. 이런 거 처음 봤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시작하기 전에 팬들한테 한마디씩 해주세요.
네? 한, 마, 한마디요? 사랑합니다.
그거 말고.
<laughs>
오늘 기분이 어때요?
지금 기분이요?
네.
기분 좋아요. 좋나? <laughs> 다음.
곧 라이브 시작할 건데 팬들에게 한마디 미리 한다면?
네. 어, 라이브 재밌게 봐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디 가요?
다음.
네? 아 이거 뭐라 해갖고.
누가?
예, 예, 뭐라 해갖고.
안녕.
라이브 전에 소감이 어때요?
어, 오랜만에 좀 팬들이랑 소통하는 것 같은데 어, 좀 즐거움을 드릴 수 있도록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아, 감기 조심하시고.
감독님이 그러셨거든요. 천안은 팬들이다. 한번 팬들 다 있는 데서 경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어, 일단 팬 여러분 너무 보고 싶고요. 빠른 시일 내에 좀 무관중이 풀려서 좀 응원, 응원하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훈련 열심히 해서 빨리 형들과 같이 경기를 뛰고 싶고 조, 경기 들어가게 되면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세요.
이슈 선수 라이브를 앞두고 소감?
네. 소감이요?
네. 각오.
각오요? 잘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없나요?
네.
아까 최민호 선수의 룸메이트가 최민호 선수가 좀 불편한.
네.
아, 왜 민호 괴롭혀요?
불편할 수 있죠. 음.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저희 마스크 끼고 해요.
네.
아, 오늘 음, 팬분들과 이렇게 좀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서 좋았던 것 같고, 앞으로도 좀 더 이런 시간을 많이 가져서 선수들과 팬분들이 코로나 때문에 못 만나는 아쉬움을 빨리 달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인사라도 해주고 가! 잘 가요.